안녕하살법. 네, 이쪽은 2인승 몬스터입니다. 안녕하살법. 네, 이쪽 부메랑입니다. 안녕하살법. 2인승 몬스터인데요.
이거 아는 사람이 많이 없다. 아는 사람이 없네.
안녕하살법. 네, 올라가세요. 안녕하살법.
안녕하살법.
네, 이 부메랑 오른쪽입니다. 안녕하살법. 네, 이거 오리기는 부메랑인데요. 30분 기다리시면 됩니다. 트위치 보시는 분들이 없나요? 안녕하살법. 네, 올라가시면 돼요. 안녕하살법.
안녕하살법 받아치기.
와, 아시는군요, 이거. 아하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살법.
그래, 손가락 우리 했다. 안녕하살법?
안녕하살법.
안녕하세요 받아치기.
아, 받아치기. 아, 받아치기. 안녕하살법. <laughs> 요즘 유행하는 건데 잘 모르시네요. 안녕하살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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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데. 안녕하살법. 아시는 것 같은데. 받아치기. 아, 역시 아시는군요. 안녕하살법. 오! 안녕하살법 받아치기. 야, 보람이 있습니다. 안녕하살법. 안녕하살법.
양파가 싫어요. 담아내기가 싫다.